따르릉 비켜나세요!
어때? 새 자전거라 연습 많이 했는데.
응, 정말 잘 탄다.
철수, 넌 자전거 탈 줄 알아?
어? 진짜 잘 타지.
자전거라. 나도 어릴 때 친구 맘모스랑 많이 탔지. 누가 빠른가 경주도 하고 온몸에 땀날 때까지 바퀴를 굴리다 보면 어느새 날이 저물어서 아름다운 노을을 보기도 했어.
그건 자전거가 아니라 그냥 통나무 아닙니까?
하하.
재밌겠다. 철수, 우리도 옐로처럼 같이 자전거 타자. 응?
근데 내가 내 자전거를 지구에서 안 가져왔지 뭐야? <laughs>
내가 만들어줄게, 대장. 금방 만들 수 있어.
그럼 내일 박살행성으로 갈게. 안녕.
잠깐! 아, 나 자전거 못 타는데.
거짓말하신 겁니까, 대장?
영희가 너무 잘난 척을 하니까 나도 모르게 그만. 너희들이 나 자전거 가르쳐주면 안 돼?
안 돼. 우리도 못하거든.
변신하면 되는 로봇이 자전거를 왜 타겠어?
내가 가르쳐줄게. 옛날에 내가 맘모스랑.
됐어, 옐로. 그냥 쿠왕한테 물어볼게.
쿠왕님, 아침이에요.
드디어 드디어 내 생일이다. 어떡해, 어떡해. 좋아. 진짜 기대돼. 생일 케이크도 먹고 생일 선물도 많이 많이 받고. 근데 왜 이렇게 조용하지? 아무도 안 보이네. 맛있는 음식 냄새도 안 나고. 설마 내 생일을 까먹은 거야? <laughs> 말도 안 돼! 아무도 내 생일을 신경 쓰지 않다니! 아니, 설마 깜짝 파티를 준비하고 있는 건가? 깜짝 놀라러 가야지. 왜 뭐야? 왜 이렇게 청소를 열심히 해? 오늘 누구 생일이라도 되나 봐?
매일 하는 청소인데요.
그래, 알았어. 난 아무것도 모르니까 안심해. <laughs> 뭐야? 뭔데 내가 오자마자 급하게 숨겨?
아, 그냥 빵 굽는 건데요.
빵? 아하, 케이크 빵?
아니요, 그냥 빵.
그래, 알았어. 너 연기 잘한다. 정말 케이크 안 만드는 것 같아?
정말 케이크 안 만들어요.
알았다니까. 근데 내가 초코 케이크 좋아하는 거 알지?
네, 잘 알고 있어요.
난 신경 쓰지 말고 케이크, 아니, 하던 일 해.
쿠왕님!
아우, 깜짝이야. 고마워.
네?
응? 축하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니요, 전화 왔는데요.
전화? 축하 전화구나. 여보세요?
쿠왕, 자전거 탈 수 있어?
자전거? 그게 뭔데? 탈 수 있어. 되게 잘 타. 그러니까 선물은 뭐든지 환영이야.
선물? 무슨 소린지 모르겠지만 암튼 자전거 탈 줄 안다는 거지? 알았어.
철수 선물은 자전거라는 물건인가 봐.
아, 네.
쿠왕님.
응?
그래, 고마워. 이게 뭐야?
쓰레기통이요.
근데 클로, 오늘이 무슨 날인지 알지?
그럼요. 청소하는 날이죠. 더 버리실 건 없죠?
자, 짜잔! 자전거 완성!
우와!
한번 타보십시오, 대장.
잠깐!
응?
헬멧하고 보호장비 먼저 착용해야지.
고마워, 옐로. 오, 아유.
대장, 괜찮으십니까?
내가 가르쳐 준다니까. 옛날에 맘모스도.
괜찮아, 옐로. 쿠왕한테 배우기로 했어. 아까 물어봤더니 쿠왕 자전거 잘 탄대. 다녀올게.
대장!
쿠왕이 자전거를?
왜 이렇게 늦지? 계속 기다리면 되나?
왜 저렇게 가만히 앉아 계시지?
배고프신가 봐.
<laughs> 빵이네.
제가 그냥 빵이라고 했었는데요.
쿠왕님, 철수님 왔습니다.
어? 철수야! 철수, 넌 선물을 가져올 줄 알았어.
선물이라니?
이거 내 생일 선물이잖아. 맞지? 그치?
생일?
생일? 큰일 났다.
그건 대장님의 자전거.
그래, 맞아. 생일 선물이야. 생일 축하해.
고마워. 근데 이건 어떻게 갖고 노는 장난감이야?
뭐? 쿠왕, 자전거 탈 줄 안다며?
아, 이게 자전거라는 거구나. 처음 봐. <laughs> 어떻게 타는 건데?
아, 안장에 앉아서 페달을 밟으면 굴러가는 건데 엄청 어려워.
이렇게?
어?
쉽네. 별거 아니잖아.
나만 빼고 다 잘 타는구나.
근데 대장, 내일 영희님이 오실 텐데 쿠왕님에게 줘도 됩니까?
쉿, 오히려 잘 됐어. 자전거가 없으면 영이랑 같이 안 타도 되잖아. 옐로도 쿠왕 생일 선물로 줬다고 하면 이해해 줄 거야.
그렇습니까?
얘들아, 나왔어.
저거 자전거 아니야.
박살행성엔 자전거가 없는데?
대장, 쿠왕한테 자전거 줬어?
어떻게 알았어? 오늘이 쿠왕 생일이더라고. 그래서.
안전교육, 연습, 헬멧은?
아, 깜빡했다.
헬멧도 안 쓰고 도로에 나간 거야?
괜찮을 거야. 쿠왕 자전거 되게 잘 타.
과연 그럴까?
어?
저걸 봐.
에? 저게 다 쿠왕이 사고를 낸 거라고?
아직은 행성인들이 놀란 정도지만 그냥 두면 심각한 사고가 날 수 있어. 그 전에 막아야 해. 블루.
알았어. 블루, 출동! 출동이다! 충전 완료!
게이트 오픈.
안전단 출동!
야호! 신난다! 쿠왕님이 나가신다! 모두 비켜라! 야호! 너무 빠르잖아. 이거 어떻게 멈추는 거야? 야, 자전거 멈춰! 멈추라고! 나 무섭단 말이야. 철수야, 도와줘!
임무 완료!
쿠왕, 괜찮아?
<laughs> 너무 무서웠어.
자전거 안전 수칙도 모르면서 함부로 도로에 나온 쿠왕이 잘못한 거야.
자전거 안전수칙이 뭔데?
자전거를 고를 때에는 보호자와 함께 자신의 몸에 맞는 적절한 크기의 자전거를 선택해야 해. 자전거 안장에 앉았을 때 두 발이 땅에 닿을 수 있는 크기가 가장 적당해. 자전거를 탈 땐 밝은 색의 옷을 입고 짧은 바지보다는 몸에 붙는 긴 바지가 안전해. 신발이 덮일 정도의 긴 바지나 치마는 위험하니까 입지 않는 게 좋아. 벗겨지기 쉬운 슬리퍼도 절대 신으면 안 돼. 몸에 맞는 헬멧과 보호장비를 착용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 특히 헬멧은 자전거뿐만 아니라 인라인 스케이트처럼 바퀴 달린 걸 탈 땐 반드시 써야 해. 헬멧은 썼을 때 눈과 귀를 가리지 않아야 하고 이마와 관자놀이, 뒤통수가 잘 덮이도록 써야 안전해. 헬멧의 끈은 음식물을 먹지 못할 정도로 단단히 조여주는 게 좋아. 자전거를 타는 장소도 안전한 곳과 위험한 곳이 있어. 보호자 없이 큰 도로에 나가거나 먼 곳까지 가는 건 위험해. 또 눈비가 오거나 안개 낀 날, 어두운 밤에는 타지 말아야 해. 골목길이나 주차장, 속도 조절이 힘든 비탈길도 피하도록 해.
그럼 대체 자전거는 어디서 타라는 거야?
자전거 전용도로, 운동장, 놀이터에서 보호자와 함께 낮에 타는 게 좋겠지? 그리고 횡단보도를 건널 땐 꼭 자전거에서 내려서 자전거를 끌고 건너야 한다는 거 잊지 마. 이제 자전거 안전수칙이 뭔지 알았으니까 안전하게 탈 수 있겠지?
응?
이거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응.
쿠왕.
오늘 내 생일인데 케이크도 못 먹고.
쿠왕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생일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쿠왕!
얘들아, 역시 깜짝 파티가 있을 줄 알았어.
저희가 어떻게 쿠왕님 생일을 잊겠어요. 어서 소원 빌고 촛불 끄세요.
응. 이제 선물 줘, 선물! 빨리빨리.
짜잔! <laughs> 자전거야, 쿠왕. 미안. 더 잘 고치고 싶었는데 시간이 부족해서.
정말 고마워. 이렇게 예쁜 선물이라니. 정말 최고의 생일 선물이야. 조금 찌그러졌지만 이 선물이 제일 마음에 들어. <laughs>
은하안전단 뉴스. 오늘 생일을 맞이한 쿠왕님은 선물로 받은 자전거를 타다가 큰 사고를 당할 뻔하였지만 은하안전단 철수팀의 활약으로 안전하게 구출되었다고 합니다.
저는 지금 철수한테 자전거 타는 법을 가르쳐주는 중이에요.
난 가르쳐달라고 한 적 없다고.
먼저 자전거 안전수칙부터 복습해볼까요? 자전거는 보호자와 함께 몸에 맞는 적절한 크기의 자전거를 선택하도록 해요. 헬멧은 눈과 귀를 가리지 않아야 하고 끈은 음식물을 먹지 못할 정도로 꽉 조여줘야 해요. 팔꿈치와 무릎 보호대도 몸에 맞는 걸로 착용해야 해요. 눈 비가 오거나 안개 낀 날 어두운 밤에는 자전거를 타지 않도록 해요. 골목길이나 주차장에서도 타지 말도록 해요. 특히 비탈길은 속도 조절이 힘들어 사고가 날 수 있으므로 피하도록 해요. 자전거는 자전거 전용도로, 운동장, 놀이터에서 보호자와 함께 타고 횡단보도를 건널 땐 반드시 자전거에서 내려서 끌고 건너야 해요. 보호자께서는 어린이가 자전거를 타기 전 바퀴의 공기압은 적당한지, 브레이크는 잘 작동하는지, 체인은 정상인지 꼭 확인해주세요. 그럼 안전단 테스트 나갑니다. 다음 중 자전거를 안전하게 타는 행동은 무엇일까요? 1번, 자전거는 클수록 안전하니까 힘들어도 어른 자전거를 탄다. 2번, 횡단보도를 건널 땐 반드시 내려서 끌고 건넌다. 3번, 더울 때 헬멧은 안 써도 된다. 정답은 2번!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주르륵! 달달 행성의 유혹!
쿠왕님, 당근도 다 드셔야죠.
당근은 안 먹는다고.
쿠왕님 편식하면 안 돼요. 쿠왕님을 위해 오븐 로봇이 열심히 만든 요리라고요.
맞습니다. 저는 항상 쿠왕님을 위해 건강하고 맛있는 요리를...
당근을 넣은 요리는 맛이 없거든.
철수는 당근도 잘 먹던데 그래서 키도 더 큰가?
응? 무엄하다! 일개 외계 행성 꼬맹이와 박살 행성의 왕을 비교하다니! 짐은 철수보다 뭐든지 더 잘하느니라!
그럼 이 당근도 드실 수 있겠네요. 철수가 잘 먹는 당근이요.
왕한테 억지로 음식을 먹이는 로봇이 어딨어? 오븐 로봇 당장 교체해!
오븐 로봇은 쿠왕님 건강을 위한 식단에 따라 요리했을 뿐이에요.
에이, 클롱 너까지!
먹기 싫은 음식도 억지로 먹어야 하고 난 달콤한 게 좋다고. 짐은 박살 행성 왕인데 도대체 왜 내 마음대로 못 먹는 거야? 뭐야? 에? 철수가 놓고 갔나? 여행자들을 위한 행성 가이드? 좋아, 박살 행성보다 더 살기 좋은 행성으로 떠날 거야. 오호, 놀이공원 행성이잖아. 하루 종일 신나는 놀이기구도 타고. 아니야, 롤러코스터는 무섭다고. 다음, 쇠똥구리 행성? 똥냄새가 나는 곳에서 살 순 없지. 오, 동화 행성? 여긴 아름다운 공주들이 많이 있는데. <laughs> 아니야, 무서운 마녀도 많다는 소문이 있어. 달달 행성? 초콜릿이 강처럼 흐르고 나무에선 사탕과 과자가 열린다고? 밥도 간식도 모두 내가 먹고 싶은 걸로만 먹을 수 있는 행성? 좋아, 내가 갈 곳은 바로 여기다!
쿠왕님! 아침 드셔야... 에휴, 아침부터 또 철수랑 놀러 가셨나 보네.
룰루룰룰루 룰루룰룰루. 아, 달콤한 초콜릿 냄새. 어? 초콜릿 분수잖아? 박살 행성에는 왜 이런 게 없었지?
<laughs> 멍청한 쿠왕, 덫에 걸려들었군. 달콤한 음식에 빠져 평생 이 행성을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그렇다면 박살행성의 다음 왕이 되는 것은 바로 나! <laughs> 그럼 변신을 좀 해볼까?
목소리 테스트. 안녕하세요, 할머니예요.
오호호호, 좋았어.
어머나, 넌 누구니? 예? 박살 행성에서 온 쿠왕이에요. 이제부터 여기에서 살려고요. 그렇구나. 할머니 집으로 가지 않으련? 과자로 만들어진 집이란다. 과자로 만든 집이라고요? 좋아요, 갈래요. 야호! <laughs> 우와, 이거예요. 이게 바로 제가 평생 꿈꾸던 집이라고요. 어서 들어가자. 야호! 이것도 먹어보렴. 설탕 범벅 도넛이란다. 맛있는 탄산음료도 있어요. 우와, 맛있겠다. <laughs> 많이 먹으렴. 예?
<laughs> 좋아, 작전대로 돼가고 있어.
쿠왕님은 점심 드실 시간인데.
철수님이랑 놀고 계실 거야. 거기서 점심 드시고 오시지 않을까?
몸이 왜 이렇게 무겁지? 에? 내 잘생긴 얼굴과 멋진 몸매가 왜 이래? 음식을 너무 많이 먹었나? 박살행성은 잘 있나? 아무래도 왕인 내가 있어야. 안 돼! 왜 그러세요? 오호호호, 무슨 생각하니? 할머니가 맛있는 과자 사왔단다. 살던 행성이 생각나서 다시 돌아갈까 생각... 무슨 소리! 이것 좀 보렴. 세 가지 맛 초콜릿이 뿌려진 아이스크림을 매일 먹을 수 있는데. 초콜릿? 우선 먹고 생각해볼까?
1, 2, 1, 2.
요즘 따라 사건 사고도 없고 여유롭지 않아?
사고의 80%를 책임지고 있는 쿠왕이 조용하잖아.
어? 그러고 보니 쿠왕을 본 지가 오래됐어. 심심한데 쿠왕이랑 놀까?
좋은 생각입니다.
전화 왔어요.
어? 여보세요?
어, 클로, 쿠왕은?
네? 철수님이랑 계속 놀고 계시잖아요.
무슨 소리야? 나 쿠왕 못 본 지 며칠 됐는데.
네? 그동안 쿠왕님이랑 계속 같이 있었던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우주선에 온 적도 없었는데.
그럼 우리 쿠왕님은 대체 어딜 가신 거죠?
큰일 났어! 쿠왕이 사라진 것 같아.
뭐?
<laughs> 쿠왕님 침실에서 찾은 책이에요. 행성 가이드 책을 보고 떠나신 것 같아요. 여기 편지도 남겨두셨어요.
초콜릿이 강처럼 흐르고 나무엔 과자가 열리는 곳으로 떠난다. 날 찾지 말거라.
그 편지 내용대로라면 이곳으로 간 것 같아. 달달 행성.
MD1, 달달 행성 정보를 찾아줘.
알았어, 대장.
저건 위험한 행성 표시 아닙니까? 달달 행성이 왜 위험 행성으로 분류가 돼 있습니까?
헉, 저긴 헨젤과 그레텔이 마녀에게 잡아먹힐 뻔했던 과자의 집이 있던 행성이잖아.
어? 마녀가 잡혀간 후론 달달 행성엔 아무도 살고 있지 않을 텐데.
달기만 하고 몸에 좋지 않은 음식들만 먹던 행성인들 모두 병원 행성에 가 있지.
예? 뭐라고요? 안 돼! 당장 쿠왕님을 구해줘요.
걱정 마. 안전단 달달 행성으로 출동이다!
맛있는 것만 먹는 것도 힘들구나. 할머니한테 오늘은 간식 못 먹겠다고 말해야겠다. 자, 어디 계시지?
<laughs> 쿠왕이 살이 잔뜩 올랐어. 달달 행성의 매력에 깊이 빠졌나 보군. 이제 박살 행성은 생각도 안 나겠지. 쿠왕, 넌 영원히 이곳에서 살게 될 것이다. <laughs>
할머니 목소리가 왜 저러지?
안 돼! 거기서!
할머니 정체가 뭐예요? 아유, 아유, 힘들어.
쿠왕이랑 같이 먹었더니 나도 살이 쪄버렸잖아.
할머니, 저 이제 집에 갈 거예요. 누구 마음대로 넌 여기서 평생 평생 살아야 해. 누가 좀 살려줘요.
안 돼! 거기서!
어서 과자의 집으로 돌아가자.
이제 그런 건 그만 먹을래요. 도와주세요.
<laughs>
쿠왕님!
안전단!
철수야!
안전단이 여기까지 와서 방해를 하다니 분하다!
철수야!
쿠왕?
못 본 사이에 커진 것 같습니다. 위로 말고 옆으로 말입니다.
휴, 대체 뭘 얼마나 먹은 거야?
초콜릿이랑 케이크랑 매일 세 끼니를 챙겨 먹었지.
계속 맛있는 것만 먹었단 말이야?
휴, 대장, 맛있는 것을 먹는 것도 좋지만 건강한 몸을 위해선 몸에 좋은 음식을 제대로 알고 먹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제부터 몸에 좋은 음식에 대해 설명해 줄게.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은 몸에 좋은 것도 있고 많이 먹으면 해로운 것도 있어. 우선 많이 먹으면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은 햄, 소시지 같은 가공식품이야. 이런 가공식품은 약품 처리가 돼 있기 때문에 많이 먹으면 몸에 해로울 수 있어. 또 각종 음료수에는 설탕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살이 찌기 쉽고 흰색 설탕은 몸 안에 좋은 성분을 밖으로 빠져나가게 해 뼈를 아프게 한단다. 또 기름에 튀긴 음식도 몸에 지방이 생기기 쉬우니 많이 먹으면 안 되겠지. 몸이 건강해지려면 다음과 같은 음식을 먹는 것이 좋아. 견과류는 어린이들의 두뇌 발달, 기억력에 도움을 줘. 또 현미나 잡곡 같은 곡물에는 영양소가 더욱 많이 들어있단다. 채소나 멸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엔 다양한 비타민들이 들어있어. 이렇게 음식에는 다양한 영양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음식들을 편식하지 않고 골고루 먹는 것이 좋아. 알겠지?
응, 먹고 싶은 것만 먹는 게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었어. 살이 찌니까 움직이는 것도 힘들더라고. 무서운 할머니한테 잡힐 뻔했고 말이야.
이상합니다. 마녀는 지금 감옥에 있지 않습니까?
글쎄, 아무튼 무사했으니 다행이야. 자, 이제 돌아가자. 박살 행성에서 누가 쿠왕을 기다리고 있어.
응? 누가? 아이고, 이제 원래대로 돌아왔겠지?
응, 이제 10걸음 걸으셨는데요. 쿠왕님이 그동안 찐 살을 빼려면 50바퀴씩 두 달은 뛰셔야 될걸요.
으아, 먹을 땐 좋았는데.
은하안전단 뉴스. 오늘 달달 행성에서 건강에 나쁜 음식만 먹다가 위험에 빠진 쿠왕을 은하안전단이 구하고 몸에 좋은 음식과 건강에 대한 교육도 실시했습니다.
건강한 음식과 몸에 좋지 않은 음식을 다시 한번 알아볼까? 두뇌 발달과 기억력에 좋은 견과류, 또 현미, 잡곡 같은 곡식에는 영양소가 많이 들어있어. 채소나 과일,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또한 몸이 건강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음식이야. 또 몸에 좋지 않은 음식으로는 약품 처리가 되어 있는 가공식품, 뼈를 아프게 하는 흰 설탕이 들어간 음식들, 몸에 지방이 생기기 쉬운 기름에 튀긴 음식들이 있어. 이런 음식들은 맛있다고 해서 많이 먹지 말도록 해. 자, 오늘의 은하안전단 테스트. 건강한 음식 섭취를 하는 행성인은 누구일까? 1번, 좋아하는 음식만 골라 먹는 행성인. 2번, 밥을 안 먹었을 땐 간식을 2배로 먹는 행성인. 3번, 변식하지 않고 음식들을 골고루 먹는 행성인. 정답은 3번. 그럼 안녕.